십이월 이십사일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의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기 때문에 저희가 나누던 욥기 말씀을 잠시 내려놓고 이사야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의 예언은 메시아가 누구에게서 나는지를 가르치면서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 보시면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다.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이스라엘을 구원할 구원자 메시아는 이새의 줄기와 뿌리에서 나온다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이야기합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오고 이새의 뿌리에서 한 가, 가지가 나온다. 이렇게 반복해서 묘사하면서 한 열매를 지칭하고 있는데요. 이새의 줄기와 뿌리에서 발원해 결실하는 그 열매는 누구를 의미하는가? 직접적으로는 이새의 아들 다윗을 의미하고요. 더 멀리는 다윗의 자손들이 이어갈 왕위와 그의 왕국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지자 이사야의 활동 시기는 다윗 시대를 훨씬 지난 때입니다. 따라서 이사야는 더 먼 미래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나라와 그의 위를, 그의 왕위를 이어갈 메시아를 대망하면서 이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보시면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이사야는 그가 예언하는 메시아 이새의 후손 위에 임하는 여호와의 영을 세 가지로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혜와 총명의 영이고, 두 번째는 모략과 재능의 영이고, 세 번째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입니다. 이새의 후손 위에 임하는 여호와의 영은 그의 통치와 그의 왕국의 성격을 간접적으로 나타내는데요. 이새의 가지와 뿌리에서 결실하는 그의 후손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 지혜와 명철과 모략과 재능으로 통치한다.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왕국을 세울 것이다. 이것이 이사야가 예언하는 메시아의 모습입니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또 말씀을 계속 보시면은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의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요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이사야 선지자는 이 이새의 가지에서 나올 메시아가 여호와를 경외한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메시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영은 그분을 경외하게 하는 영인데요. 그의 삶에서 드러나는 공의로운 심판 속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습이 발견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가 공의로운 심판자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는데요. 그는 육체를 따라 심판하지 않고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않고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않는 심판자입니다. 선지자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이 메시아의 심판은 외모와 조건에 따른 것이 아니라 공정한 그런 심판, 공의로운 심판이라는 것을 이사야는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어, 완성된 메시아의 왕국 모습을 이사야가 예언을 하는데요. 육 절부터 팔 절 모습입니다. 그때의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 여호와의 신에 감동한 메시아의 그 통치가 완성되는 때를 기대하면서요. 그때가 되면 해와 상함이 없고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사는 때임을 이야기합니다. 이리와 어린 양은 함께 할 수 없는 동물이죠. 그런데 그것들이 평화를 이루고 함께 사는 그런 날이 올 것이다 하는 거죠. 계속해서 이 비슷한 관계들을 연속해서 나열하는데요. 이 표범, 젊은 사자, 곰, 사자, 독사가 등장하는데 이들이 어린 염소, 송아지, 어린아이, 암소, 젖먹는 아이와 함께한다. 예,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예, 이것들은 어울릴 수 없는 관계들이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어, 메시아가 오실 때가 되면 함께 어울리게 된다. 함께 뒹굴며 함께 엎드리며 함께 먹게 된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이거 정점에서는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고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는 모습으로 묘사하면서 이 메시아가 도래할 때의 그 모습이 어떤 그 왕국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절 말씀으로 결론을 짓는데요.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이사야 선지자는 거룩한 산으로 그의 시선을 옮기고 있는데요. 이 메시아가 오셔서 그 왕국을 완성하게 되는 장소에 대한 거죠. 그때가 되면 이런 일이 일어날 거고 이 거룩한 산에서 완성이 될 거다. 그리고 그 거룩한 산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는 그런 평화가 있을 것이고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이사야 선지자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이사야의 예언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거죠. 어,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예언되어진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사야뿐만 아니라 다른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 예언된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예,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성품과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또 무슨 일을 하시는지 이 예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행하신 그 사역들과 행적들을 통해서 이 예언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어, 내일 성탄절 우리가 맞이할 거고 매년 이런 성탄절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할 때에 예, 이 부분을 우리가 잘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또 이 세상을 평화로 만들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인해서 모든 인류의 문제가 해결되고 죽음을 이기고 그 구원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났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게 될 텐데, 다시 오시게 되면 이런 그 메시아의 왕국이 완성되어지고 그곳에서 모든 것들이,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이 다 평화를 이루는 그런 날이 도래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예, 그 성탄의 의미를 생각하고 하루하루 보내야 된다 하는 거죠. 예, 이런 의미 생각 잘 하시면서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도 잘 보내시고 또 성탄절도 잘 보내시고, 예, 그리고 성탄절 이후에 그런 성탄의 의미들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시간들을 잘 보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성탄절을 맞아 또 주님께서 오심을 다시 기억하고 다시 오심에 대해서 기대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 예언된 그 예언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완성되었다는 사실을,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모든 구원이 완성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기대하면서 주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